똑같은 하루, 지루한 일상. 가뜩이나 힘든 고등학생 인생인데 거기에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하나 더 있다. 바로 연애다.
음, 보고 싶었어.
나도.
우리 공부하지 말까?
그럴까?
어, 대신.
어, 어, hi.
야, 끝나고 피씨방 갈래?
아, 나 그 희나 만나러 가야 돼.
아, 아직도 여친도 없냐?
에이.
나 좀 이따 윤정이 만나러 가야 돼.
그러냐? 잘 가. 잘 갔다 와.
남들은 다 하는 연애인데 나만 못한다, 나만.
야, 나 너 좋아하냐?
왜 여기서 자고 그래? 지켜주고 싶게. 난 왜 이렇게 늘 부러워만 하면서 초라하게 살아야 하는 거지? 아, 피폐하게 살기 싫다. 어차피 연애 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시간에 공부나 하자.
야, 붙었어?
헤어지자.
나 대학 붙었어. 그만하자.
내가 뭐 잘못했어?
넌 대학 안 붙었잖아.
용민아!
합격했어. 아, 당연하지. 누구 아들인데. 아, 진짜 합격했다니까. 아, 몰라. 일단 집에 가서 얘기해. 끊어. 연애요? <laughs> 나만 없어, 이씨.